저는 영화 도그데이즈의 프로듀서 전민입니다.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유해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연휴 마지막 날인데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점심 드셨죠? 예, 어, 저희 영화 보면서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감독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연출 맡은 김입니다. 귀한 시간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은 관람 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진우 역을 맡은 탕준상입니다. 네, 저희 영화 도그데이즈를 보러 극장에 찾아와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보시는 동안 그리고 보고 나서 아, 영화 보러 오길 참 잘했다, 기분이 참 좋네, 이런 생각이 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 역할 맡은 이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laughs> 예, 여러분들 즐거운 명절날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온전히 잘 즐겨주시고요. 어, 괜찮으시다면 주변에 입소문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화 역할의 배우 김윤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영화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아주 따뜻한 영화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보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영 역을 맡은 정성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잘생겼습니다. 자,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아, 예, 열심히 하시는군요. 아, 이렇게 많은 여러분들이 오셔서 어, 저희가 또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조그만 선물을 좀 준비했는데 어, 어, 어떤 분들께 다 드리고 싶은데 다 드릴 수가 없어서 여섯 분에게만 어, 드리도록 하겠어요. 네? 아, 그래요. 어, 유해진 선배님께서는 드릴 분이 있다고 해서 다섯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서 나이가 가장 연로하신 선생님 계십니까? 어, 그, 어, 실례지만 그, 아, 칠십이시고, 네, 칠십이시고, 네. 아, 예, 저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저분은 저기 우리 그 감독님께서, 예, 예, 그리고 자, 나이가 제일 어리다, 자기가. 어, 어, 몇 살이? 열한 살? 어, 그 다음에 또, 또 자, 자기 친구는? 아홉 살? 어, 그, 넌 몇 살이니? 다섯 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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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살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살, 현우, 어, 탕준상 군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현우 군에게 받을 분은 뭐, 특별한 사연 갖고 계신 분 계십니까? 네. 네, 뭐, 좀 제일 어려요? 뭐예요? <laughs> 오늘 특별한 사연, 네, 뭐.
이현우 팬이에요? 예, 그럼 탕준상 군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자, 어, 아, 아까 그, 이 친구랑 현우 군이 되고, 네네네, 그렇습니다. 자, 아, 그리고 또, 또, 오늘 또, 네. 네? 팔십일! 팔십일 세, 어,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생님이 드시고. 자, 마지막은 문제 갑니다. 자, 문제입니다. 네, 이, 끝났습니다. 자, 문제 갑니다. 이 영화는 여러 마리의 강아지들이 출연합니다. 그렇다면 문제입니다. 이현우 군은 어디에 살고 있을까요? 네, 자, 자, 어, 정답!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손, 손 들고 계세요. 네. 성함이 주연. 고맙습니다. 네. 아이고, 괜찮니? 이거 다 흘려가지고 어떻게 이거? 어? 아이고, 예. 야, 이거 주워 먹으면 안 된다, 이. 어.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